지포스 1650 SUPER 벤투스 S 모델이 메모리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DDR 이제 6 메모리를 사용해 가지고요, 업그레이드 돼서 한번 이 제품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딱 해서 보시면은 two slot인데 높이가 지금 거의 이제 two slot 이렇게 돼 있으니까요. 약간 높이를 조심해야 되고, 전체적으로 보시면요, 요 톡스팬 MSI 특징 있는 톡스팬을 가지고 있어서 소음이나 이런 건 전체적으로 좀 적을 것 같고요. 상대적으로 이제 저렴한 1650 슈퍼 GPU를 장착했지만 이제 이렇게 구리 히트 파이프를 사용해서 이렇게 해서 열을 전달합니다. 이 내부 모양은 제가 링크로 같이 드릴 제품 정보에 보시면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안에가 이렇게 잘 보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MSI의 또 자랑이죠. 그 밀리터리 클래스 기반의 부품들 다 잘 이렇게 돼 있어서 품질이 안정적이고 일정하고 이런 쪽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조 전원이 일단 6핀짜리 12V 6핀짜리가 하나가 필요한 제품입니다. 파워는 지금 보시면은 저희가 제품 정보에 이렇게 써져 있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이제 보급형 시장을 그렇기 때문에 권장 파워 서플라이는 350W, 이게 100W를 지금 못 쓸 거예요. 못 쓰기 때문에 한 300W. 근데 이제 한국 이제 파워 서플라이들은 거의 300W는 다 넘어가기 때문에 그냥 업그레이드 하실 때 쓰시면은 괜찮으신 제품입니다. 이제 메인보드만 특별하게 너무 구형이 아니라면은 업그레이드해서 사용하기에 딱 좋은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 게임에서 1060, 6기가 이 정도, 그 정도 전후를 생각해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장착을 한번 해볼까요? 네, 간단하게 설치를 해봤습니다. 한번 부팅을 해볼게요. 전기를 넣으면요, 이 제품 같은 경우 지금 제로팬이 적용이 안 돼 있어서 계속 돌고 있고, 한 1200, 1000 정도 RPM 정도, 한 800, 1000 RPM 정도, 이 정도 돌면은 거의 소음이 안 나거든요. 이렇게 해서 한번 벤치마크를 돌려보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테스트 하기 전에 한번 지금 사양이 어떻게 돌아가 있는지 한번 보시죠. 보시면은 아직 load 걸기 전이기 때문에 fan speed가 한 23%, 23%라는 거는 한 이게 max 한 2500rpm 정도 보시고, 2500, 3000, 3000, 3000 rpm 보시고, 그러면 한 800, 8, 아니죠. 600, 700, 700 정도. RPM이 나오는데 이게 지금 GPU-Z에서 정확하게 좀 못 잡아서 한 800 RPM을 20으로 잡고 바로 4000 RPM까지는 아닐 것 같은데 지금 RPM까지는 정확하게 못 잡고 있습니다. 이게 버전이 업데이트 될 때마다 좀 차이가 나니까요. 보시면은 GPU load가 0이죠. 한번 이제 부하를 주겠습니다. 이렇게 load를 안 줄 때는 72W밖에 소모를 안 하고 있습니다. 한번 테스트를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테스트를 하는데 이제 너무 기니까 이 부분을 생략을 하도록 할게요. 일단 결과 나오면 보겠습니다. 네, 일단 결과 나왔는데요. Fire Strike 기준으로 해서 2400점 정도, 그래픽 스코어가 보시면은요 2200점 정도 되시죠. 온도는 어느 정도 올라갔을까요? 자, 보시면은 제일 피크 쳤을 때가 한 50도, 57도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위에 보이시죠? 18도, 50도. 이거 그렇게 온도가 많이 올라가지가 않는데요. 60도를 못 찍네요. 생각보다 엄청 전원 소비 같은 경우에는 아까 100W 정도 얘기했는데 100W까지는 아니고 한 90W 정도, 100W 정도 한번 이렇게 찍을 때도 있긴 하네요. 이렇습니다. GPU load는 잘 되고 있는 것 같고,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게임 기준으로 해서 FHD 기준으로 해서 배그 국민 옵션 같은 경우는 아주 잘 되거든요. 지금 해외 벤치마크 자료를 살짝만 더 살펴보면요.
보시면은 1650 슈퍼 같은 경우에는 1660보다는 이제 낮긴 한데, 이제 기존의 1660 6기가, 1060 6기가 같은 모델보다는 다이렉트X 12에서는 성능이 좀 더 나오고요. 방금 저희가 테스트했던 자료, 이게 DDR5 기준입니다. 저희는 DDR6를 했기 때문에 2400점 정도 아까 나왔었고요. 그러니까 DDR 약간 올라가지, 한 5에서 10% 정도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고, 이제 저희가 riser 카드를 썼기 때문에 약간 성능이 낮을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DDR, 아, 저 다이렉트X 11 기준으로는 한 1060보다는 좀 성능이 낮다. 네, 기존의 1050 Ti보다는 좀 성능이 좋은 정도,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FHD에서 배틀그라운드를 이제 국민 옵션으로 이제 게임을 즐기시려면은 거의 마지노선, 이제 타협할 수 있는 마지노선이 되는 그래픽카드 지포스 GTX 1650 슈퍼 벤투스 S 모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게 소개가 없어가지고 아마 전세계 최초가 되지 않을까, 이런 거 소개를 잘 안 하더라고요. 안 하는 모델들 좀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